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탑입니다. 자, 오늘 백삼십사 번째 어, 시간입니다. 자, 오늘 얘기는 어, 여러분들도 지혜롭게 뭐 많은 분들이 참 어, 남에게 피해 주지 않고 어, 뭐 우리가 살다 보니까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법 없이도 살 사람이다. 글쎄요, 법 없이도 사는 건 참 좋은데 오히려 그렇게 또 살다 보면 너무 어, 바보처럼 산 거 아닌가 하는 이런 얘기도 우스갯소리를 듣기도 합니다. 참 사람이 살아가는 방식은 여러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어, 자기가 뭐 생각해서 주관적으로 정해진 그 어떤 어, 생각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남의 눈치를 보고 남이 얘기하는 그 부분에 좌지우지가 돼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아니면 뭐, 어, 뭐, 될 대로 되라. 어, 그렇게 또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여러 가지 어, 살아가는 방식이 있다고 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어, 이 시간에는 어, 지혜롭게 살자. 지혜롭게 살자. 뭐 영리하고 어, 똑똑하고 이런 거 다 좋지만 지혜로움이 가장 살아가는 데 있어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지혜롭게 사는 거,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거지? 어, 살면서 우리도 살아오면서 어, 많은 문제점을 어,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잘 해결이 안 되고요. 그때그때 상황이 찰나라는 게 있잖아요. 문제가. 바로바로 이렇게 예상이 된 문제 같으면 어, 준비를 하고 대처를 할 텐데 생각지도 못하는 어, 상황에서 갑자기 이렇게 생기는 문제들에 대해서는 어, 대처 능력이 어, 그 사람이 어떤 문제 해결의 능력일 수도 있어요. 어, 저도 이렇게 항상 이렇게 느꼈지만 어, 그 문제에 대한 대처를 하고 난 다음에 아, 후회가 되는 경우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아, 그 순간에는 조금 내가 다르게 대처를 했어야 되는데, 음, 내가 잘못했네? 실수했네? 그런 적을 느낀 적이 꽤 있습니다. 꽤 있어요. 어, 그래서, 아, 그 접근 방식이 어, 잘못됐네? 아, 제가 생각할 때 잘못했구나. 어, 이럴 때는 이렇게 어, 대응을 했어야 되는데 하는 이렇게 후회, 어, 그런 선택도 있었습니다. 때로는 지혜롭지 못했다. 어, 지혜롭게 어, 내가 처신을 하지 못하고 그냥 어, 어떤 주어진 문제에 그대로 그냥 어, 뭐 쉽게 해서 단답형으로 어, 그렇게 처리했다. 좀 아쉬움이 남는 그런 부분들. 어, 그게 뭐 인간관계에서도 있을 수가 있고, 뭐 거래관계에도 그런 부분도 있을 수가 있고, 여러 가지 어, 일들 중에서 좀 이렇게 대응이 조금 잘못됐다, 지혜롭지 못했다 하는 어, 그런 걸 느꼈는데, 어, 오늘 어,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얘기. 어, 오늘 이 얘기는 여러분들 뭐 자녀나 그다음 어, 후배나 어, 이런 곳에서 좀 알려주면 좀 의미가 될 수도 있겠다 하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첫 번째요. 유리, 유리하다고 교만하지 말고, 어, 유리하다고 교만하지 말고, 불리하다고 비굴하지 말자는 거죠. 어, 참 이런 게 허다하게 보여졌죠. 허다하게 보여졌고, 참 이게, 어, 싫어서, 어, 이런 게 싫어서, 어, 좀 거부했던, 어, 그런 부분도 막 생각이 나고 기억도 나요. 차라리 내가 좀 더, 어, 눈치 좀 맞춰주고 이랬더라면 좀 더 잘 됐을 텐데 하는 그런 생각도 때로는 들 때도 있고요. 그렇게 못했은 부분, 아, 지금 같으면 더 잘할 것 같은데, 내 거, 어? 속에 있는 거 이거 다 두고라도 좀 내려놓고라도, 어, 좀 했어야 되는데, 어, 그게 뭐 요즘 얘기하면 비굴하다는 게 아부라는 거, 이런 거잖아요. 그죠? 그 사람 눈치에 맞춰주고 그 사람이 원하는 거 좀 해야 되는데 왜 그렇게 안 됐을까 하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꽤 있을 거고요. 뭐 그걸 잘해가지고 또 뭐 성공하신 분도 있을 거고 그렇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어, 무엇을 어떠한 걸 뭐 얘기를 들었다 해서 쉽게, 에, 행동을 하지 말고, 어, 그 들었던 얘기가 사실인지, 예, 그에 대한 부분을 좀 이렇게 생각하고, 어, 정말 이게 판단이 딱 섰을 때, 명확하다고 생각이 됐을 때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그런, 어, 부분도 필요하다. 자, 때로는 이제 벙어리처럼, 어, 얘기하지 않고 좀 침묵을 오래 가져가면서 깊은 고뇌를 좀 할 필요가 있고, 어, 대화를 나눌 때는 무게가 있게, 무게가 있게 이렇게 정말, 어, 임금이 백성들에게 던지는 메시지처럼 그렇게, 어, 진중하게 무게 있게 때로는 이렇게 얘기를 좀 해야 되고, 내가 행하고 내가 지금 얘기하는 거, 이런 어떤 일에 있어서 자부심을 스스로 이렇게 동기부여를 좀 하면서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아무리 내가, 어, 지위든 명예든 이렇게 높이 올라가더라도 정말 나를 내세우기보다는 어떻게 나를 낮추는, 어, 그런 부분이 필요하다. 자, 느꼈지만 우리가 경험했지만 형편이 좋을 때, 예, 형편이 좋을 때, 어, 돈이 이렇게 막 들어올 때, 돈이라는 게 그렇더라고. 그때는 잘 몰라요, 그죠? 막 돈을 벌려고 발버둥을 치는 게 아니고 그냥 자연스럽게 일을 열심히 하다 보면 이렇게 들어올 때가 있더라고요. 야, 그럴 때, 어, 조심해야 돼요. 어, 형편이 막 풀리고 이럴 때 조심해야 되고, 어, 때로는 또 재물을 오물처럼 이렇게 봐야 되는데, 막 돈이 들어오다 보면, 어, 모르겠네요. 대부분 남자분들도 이렇게 사업하신 분들 경험할 거예요. 어, 뭐 친구들, 어, 해서 뭐 저녁마다, 어? 친구, 동료, 그 다음에 모임에 뭐 선후배들 이렇게 불러서 어, 대접을 많이 합니다. 술자리도 많이 했고. 어, 그런데, 어, 좀 뭐 그런 것도 뭐 나쁘다가 아니고 적당히 하고 이런 걸 좀 했어야 되는데, 어, 그런 부분이 좀 이렇게 저도, 어, 생각이 나네요.
자, 그리고 막 한꺼번에 막 이렇게 폭발하고, 어, 이 분노, 어, 이 분노 조절 장애 같은 거, 이런 거 좀 자제를 해야 됩니다. 글쎄, 때로는 뭐 마음껏 풍류도 즐기고, 어, 그래요. 뭐 젊은 날 때, 에, 내지는 뭐 지금도 마찬가지로 내가 이제 충분히 이렇게 뭐, 어, 야외에 나가서 이렇게 뭐 힐링을 하고 이렇게 가족 여행이든 뭐든 해외여행이든 할 수 있으면, 어, 그런 시간을 충분히 해야 되고, 어, 때로는 이제 사슴처럼, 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좀 두려움도 가져야 되고요. 때로는 호랑이처럼 또 무섭고 진짜 사나우면서 내가 행동해야 될 때 결기를 보일 때는 그런 결기도, 어, 보여야 되지 않나. 어, 그래서 이게, 어, 지혜롭게 사는, 어, 또 방식이다 하고, 어, 얘기를 해요. 오늘 이 얘기는 이제 우리 석가모니, 석가모니 얘기를 기본으로 얘기를 좀 드리면서 제가, 어, 얘기를 좀 이렇게 생각했던 거, 그 다음에 제가 경험했던 거 함께 이렇게 좀 얘기를 드렸습니다. 참 세상을 사는 게 잘 산 사람, 못 산 사람, 뭐 어중간히 사는 사람, 뭐 대충은 이렇게 세 분류로 분-, 어, 나누어지는데요. 어, 정답은 없는 것 같네요. 정답은 없고, 어, 각자 자기의, 에, 생각과 그 기준점에 부합되게 살아가는 게 제일 잘 사는 것 같고요. 어, 다들 다 부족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들. 어, 저도 이렇게 항상 살아가면서 부족하고, 어, 이런 부분들이 생각날 때마다 때로는 좀 더 내가 노력해야 되겠구나, 좀 더 열심히 지금도, 어, 살아야 되겠구나, 그런 느낌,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항상 우리 아이들에게는, 어, 영리하고 똑똑하고 지혜롭게, 어, 자라라, 이런 얘기를 했던 기억이 있는데, 어, 지혜, 어, 사람은 생각을 하는, 어, 동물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혜가 가장 지혜롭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얘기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탑이었습니다.